불안할 때 약 한 알로 쉽게 해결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불안이 심해서 병원에 가면 쉽게 처방받을 수 있는 약, 바로 신경안정제입니다. 공식적으로는 항불안제로 불리는데요. 이 약은 불안을 잠재우는 데 효과가 상당히 좋은 약입니다. 그런데 불안이 쉽게 가라앉지 않아서 수개월, 더 나아가서는 수년째 복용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효과는 좋지만 한편으로 이렇게 계속 먹어도 되는지 걱정이 드는 것도 사실인데요. 이 약을 많이 다루는 정신과 의사로서 오늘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불안장애 치료제, 즉 항불안제는 효과가 강력하지만 그 위험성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불안은 인간이 가진 정상적인 느낌입니다. 하지만 그게 일상을 망가뜨릴 정도로 강렬하면 문제가 되는 건데요. 우리가 진단적으로 그 내용과 행동 양식에 따라서 사회불안장애, 공황장애, 범불안장애 등으로 나누기도 합니다. 그런데 진단과 관계없이 불안이 심한 경우에 가장 많이 처방되는 약이 바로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항불안제입니다. 대표적으로 자낙스, 알프람, 아티반, 로라반, 데파스, 리보트릴 등이 있죠. 공황발작이 종종 있는 분들은 아마 이 약들 중에 하나를 받으셔가지고 마치 비상약처럼 갖고 다니다가 드신 적도 있을 겁니다. 먹고 나면 수분 내로 불안이 가라앉죠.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이 강력한 효과가 항불안제를 양날의 검으로 만듭니다. 효과가 좋은 만큼 문제도 갖고 있는 것인데요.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중독, 즉 의존 문제입니다. 역설적으로 효과가 너무 좋아서 이런 문제를 유발하는 것도 있고, 약 자체가 가지는 특성 때문에 유발되는 것도 있습니다. 우선 항불안제들은 효과가 좋기 때문에 한번 이 효과를 보고 난 뒤에는 약이 없을 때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평소에 항불안제를 비상약으로 들고 다니는 분들 계시죠? 어느 날 깜빡하고 집에 두고 외출했을 때 어떠셨나요? 그날 유독 좀 더 불안감을 느끼지 않으셨나요? 원래도 불안한데 그걸 좋아지게 만드는 약이 없다고 생각하니 불안이 더 강해지는 것이죠. 이런 느낌은 심리적으로 약에 의존하도록 만듭니다. 그리고 또 의존은 이런 느낌과 더불어서 이 항불안제가 갖는 특성 때문에 더 잘 생길 수 있습니다. 그 특성은 바로 내성과 금단으로 인한 의존입니다. 항불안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혹시 처방된 용량보다 더 먹고 싶다는 충동을 느끼거나 실제로 더 복용하신 분들 계신가요? 약을 먹다가 효과가 좀 부족하다고 느끼게 되면 용량을 더 늘리고 싶은 충동이 생기는데요.
특히 약을 먹어도 불안이 금방 가라앉지 않거나 잠을 계속 못 잘 때 그 충동은 더 강해집니다. 그래서 담당 의사와 상의 없이 스스로 이 복용량과 혹은 그 빈도를 올릴 때 의존 문제로 빠져들 위험이 높습니다. 처방대로면 한 알만 먹어야 하는데 어느새 두 알, 세 알 이렇게 먹게 되죠. 용량이 올라가야만 더 편안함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사실 항불안제의 경우 이 불안을 잠재우는 효과에 대해서는 내성이 잘 생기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 내성보다는 금단 증상입니다. 어느 정도 좀 높은 용량으로 꾸준히 먹다가 어느 순간 어떤 이유로 갑자기 안 먹으면 이 금단 증상 때문에 고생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금단 증상이 이 반동으로 발생하는 심한 불안과 불면증입니다. 어떨 때는 내가 느끼는 이 불안감이 정말 어떤 이유에 의한 불안인지 아니면 약을 먹지 않아서 생기는 금단 증상 때문인지 헷갈릴 때도 있습니다. 이때는 약을 먹었을 때 증상이 좋아지는 것 때문이 아니라 먹지 않았을 때 고통이 너무 크다 보니까 약을 딱 끊지 못합니다. 실제로 약을 먹지 않으면 잠을 못 자기 때문에 약을 계속 필요로 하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이 정도로 항불안제에 의존하게 된 경우라면 담당 의사와 약을 줄여나가는 것에 대해서 꼭 상의를 하셔야 합니다. 약에 의존한다라는 것이 장기적으로 신체에 문제를 줄 가능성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에서 불편함을 줄 수 있으니까요. 예를 들어 약이 끊기기 전에 꼭 병원에 가야 한다는 것, 약이 없으면 어딜 잘 가지 못한다는 것, 이렇게 시간과 비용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게 될 수 있는 거죠. 약에 한번 의존하기 시작하면 이 약을 끊어내는 것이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애초에 의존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표적인 정신의학회 중 하나인 미국 정신의학협회에서는 이 항불안제를 필요할 때만 짧게 대략 4주 이내로 복용하게 권하고 있습니다. 항불안제를 연속적으로 4주 이상 복용했을 때 의존 위험성이 50% 정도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물론 증상에 따라서 그 이상 복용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 또 용량에 따라서 그 위험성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복용을 하더라도 담당 의사와 충분한 상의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항불안제는 잘 쓰면 분명 도움이 되는 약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배척보다는 이런 위험성을 인지하고 적절히 사용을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저 같은 경우는 항불안제를 시작하는 것 대신에 최대한 대체할 수 있는 약으로 시작해보자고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만약 그 고통이 너무 심한 경우엔 초반에는 최대한 낮은 용량으로 단기간만 사용을 하고 끊어보자고 말씀드립니다. 이 의존 문제는 생각보다 심각하게 다뤄야 하기에 약을 복용하는데 좀 신중할 필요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항불안제 복용에 있어서 가장 문제가 되는 의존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이 의존 문제 말고 복용하면서 조심해야 할 것은 진정 효과입니다. 아무래도 항불안제가 불안을 가라앉혀주는 약이다 보니 약간 좀 졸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을 먹으면 몸이 좀 나른하고 졸립죠. 이런 효과 때문에 불안이 아닌 불면증에도 사실 많이 쓰입니다. 문제는 이런 효과가 원하는 것 이상으로 지속되는 경우입니다. 특히 낮에 활동할 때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딱 불안을 감소시켜 줄 정도만 효과가 있으면 좋겠는데 그 이상으로 졸립고 멍해지는 것이죠. 이 진정 효과로 인해 발생하는 가장 흔한 문제는 교통사고와 낙상, 그리고 인지기능의 저하입니다. 아무래도 졸린 효과가 있다 보니 운전 중에 이제 졸음 운전을 해서 사고가 날 위험이 있고요. 걷다가 넘어지거나 침대에서 일어나다가 떨어질 위험도 있죠. 우리가 술을 먹었을 때 생각하면 더 와닿으실 겁니다. 술을 과하게 이제 마시면 휘청휘청 하다가도 넘어지기도 하고, 그러면 안 되지만 음주운전하면 사고 나는 것과 비슷하죠. 항불안제는 술과 비슷한 효과를 가지기 때문에 비슷한 문제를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진료실에서 항불안제는 술이라고 생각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인지기능의 저하 같은 경우는 보통 집중력, 기억력의 저하를 말합니다. 항불안제의 생리적 작용은 뇌 안에 가바라는 물질의 활성을 높여주는 것인데요. 이 가바는 활성이 높아지면 진정 효과를 유발합니다. 이것이 강해지다 보니 집중력과 기억력을 담당하는 뇌의 활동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 수업 시간에 졸면 내용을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는 것처럼 막 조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이전보다 집중력이 떨어지는 거죠. 집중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기억도 잘 안 나는 경험을 하는 거고요. 이런 뜻하지 않은 인지 기능의 저하는 업무 효율에 저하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불안할 때 일이 손에 잘 잡히지 않는 경험을 하신 분 계시죠? 이럴 때 항불안제를 먹으면 불안이 가라앉으면서 괜찮아지는 것인데요. 문제는 불안을 낮추려고 약을 먹었는데 진정 효과가 너무 강하게 나타날 때입니다. 진정 효과 때문에 불안이 심할 때처럼 똑같이 업무 효율이 떨어지는 경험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항불안제는 낮은 용량부터 시작해서 맞는 약과 용량을 찾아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다행히도요, 항불안제로 인한 이 인지기능의 저하는 영구적이진 않습니다. 약의 효과가 지속되는 시간에만 발생하죠. 약을 먹고 인지기능 저하를 경험하셨더라도 약을 끊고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괜찮아집니다. 항불안제를 수개월 이상 복용하시던 분들 중에는 종종 이제 이 집중력, 기억력이 떨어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분들의 경우도 이제 저희가 상의를 해서 천천히 약을 감량하고 결국 다 끊은 뒤에는 괜찮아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약을 끊는 것 자체가 쉬운 과정은 아닙니다. 그리고 인지기능 저하에서 치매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이 약을 먹으면 치매에 걸리는 것이 아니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항불안제가 치매 자체를 유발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미 치매 또는 인지장애를 진단받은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항불안제를 먹고 나서 인지기능이 더 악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여러 연구에서는 치매가 아닌 사람이 이 약을 먹고 치매에 걸릴 가능성은 높지 않다고 결론 내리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약을 복용하는 기간 동안 발생하는 인지기능 저하 때문에 치매에 걸린다고 생각하시기도 하는데요. 사실 엄밀하게 치매라는 것은 뇌가 어떤 이유로 인해서 기질적으로 퇴화하여서 인지기능과 일상 능력이 저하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항불안제 때문에 치매에 걸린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다만 약을 먹는 기간 동안 마치 치매에 걸린 것처럼 인지기능 저하가 발생할 수는 있는 것이죠. 이런 경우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체로 약을 끊으면 좋아집니다. 결국 이것도 그 의존 문제와 마찬가지로 담당 의사와 상의하여서 자신의 상태에 맞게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안은 충분히 감소시키고 인지기능 저하가 발생하지 않도록 맞춰 나가는 것이죠. 오늘 불안장애 치료제 중 하나인 항불안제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의존 위험성입니다. 사실 어떤 분들은 그러세요. 몇 년째 잘 먹고 있고 먹어도 아무 이상 없는데 왜 이렇게 겁을 주냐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사실 맞아요. 맞는데 분명 장기간 복용해도 아무런 이상이 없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신다는 겁니다. 저는 의학적 조치라는 것이 좀 보수적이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편인데요.
효과보다는 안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항불안제의 경우에는 이 효과보다 갖고 있는, 그러니까 먹음으로써 생기는 위험성이 더 높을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조심하자라는 취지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항불안제에 대한 저의 의견을 이렇게 영상으로 전달해 드렸는데요. 지금 약을 복용하고 계시는 분이든 아니면 아직 복용하고 있지 않은 분이든 앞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담당 의사와 충분한 상의를 통해서 적절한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에 대한 유용한 정보들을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정신과 의사 장지헌이었습니다.